여러분 안녕하세요. 주한 중국 대사관에서 한국의 장기거주 중국 국민들의 백신 예방접종에 대한 참고사항을 알려드립니다. 한국은 2021년 2월 말부터 코로나 백신 예방접종을 시작했으며 관련 작업은 꾸준하고 질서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최근 중국 국민들은 한국에서 예방접종 방법을 문의하기 위해 많은 전화가 걸려옵니다. 아래는 모든 사람이 관심을 갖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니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1. 외국인도 예방접종이 가능한가요? 한국에서 발표한 계획에 따르면 한국에서 외국인 등록증 소지한 장기 체류 자격을 갖고 건강보험료를 지불한 외국인은 모두 무료 백신 접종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2. 백신 접종은 언제입니까? 2021년 1분기에는 회복기 병원의 환자 및 의료진, 고위험 의료기관의 직원, 정신건강시설 및 재활시설의 직원이며 2분기에 65세 이상 노인, 의료기관 및 약국, 노인, 장애인 간호사 등이고 3분기는 일반 성인 18세부터 64세까지 등 4분기는 예방접종 또는 재접종하지 않은 기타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주의할 점은 위의 계획은 국적을 구별하지 않습니다. 즉 이미 한국 의료시설과 요양원에서 일하고 있고 1차 예방접종을 받을 자격이 있는 중국 국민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3. 한국에서는 어떤 종류의 백신을 접종합니까? 선택할 수 있습니까? 한국이 수입을 승인한 백신의 종류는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모데나, 얀센 등입니다. 백신 유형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방접종 시간과 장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4. 예약은 어떻게 하나요? 예방접종센터나 근처의 지정 민간 의료기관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1339로 전화하거나 관련 사이트에 로그인하여 예약하여 주세요. 5. 한국에서 중국 백신을 접종할 수 있습니까? 한국 법률은 의약품 수입 및 관리 규정이 매우 엄격합니다. 현재 한국이 구매 승인한 백신 종류에는 국내 백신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로써 우리 대사관은 한국에 거주하는 중국 국민들에게 한국에서 신종 바이러스 백신을 접종하기 위한 관련 요건과 주의 사항을 미리 이해하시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게 개인적 요구에 따라 백신 접종을 하세요. 백신을 접종 후 부작용이 발생하면 즉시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빨리 정확하고 유용한 소식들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